저희들 회사는 그 남양주시 관내 그 수급자 그 등 취약계층에게 그 일자리를 제공해서 그다음에 그 경제적 자립을 시키고 어, 그다음에 또한 기술자로 양성을 해서 국가 기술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설립한 그 기술 기반형 사회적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그 유피에스 원천 기술을 가진 국제통신공업주와의 그 기술 공유로 남양주시와 협력해서 설립한 민관 협력형 그런 사회적 기업이라고 이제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목적으로 회사를 설립해서 회사 성장과 더불어서 지속적인 일자리 창출과 이제 사회 공헌을 목적으로 이제 설립을 한 겁니다. 저희들은 그 유피에스라고 무정전 전원 장치를 그 생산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어, 유피에스라고 하는 것은 그 한전의 정전이나 어, 전원 이상 변동에 대비해서 어, 전력 공급이 중단되지 않도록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하는 그 장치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것들이죠. 어, 의료기관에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에, 항상 그 외과 수술은 모니터를 보고 하죠. 어, 갑자기 전원이 나가서 모니터가 만약에 안 보인다면 그 환자의 생명과 직결되는 그런 부분들인데, 에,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요새는 그 병원들은 무조건 유피에스를 설치를 하게 돼 있습니다. 어, 저희들은 이제 기술을 바탕으로 한 그 전력 장비 회사이기 때문에 기존 시장에 들어와 있는 그런 경쟁 업체들하고 경쟁해서 어, 같이 이제 동등의 수준을 가려면 일단 기술이 일단 담보가 돼야 됩니다. 품질이 최고여야 되죠. 케이스 인정을 작년에 이제 국가의 사업 개발비를 어, 지원을 받아서 이천십칠 년 유월 말에 끝났습니다. 그건 한 일 년 정도 걸렸고요. 비용도 많이 들었죠. 조달청에 조달 등록이라고 마스에 올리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입니다. 이천십팔 년 상반기 중에 어, 조달 등록이 완료되면 어, 공공기관 영업이 좀 활성화될 것 같고요. 어, 공공기관에서 영업이 원활히 되면 이제 민간 기업으로 이제 영업 활동을 좀 강화시킬 겁니다. 대기업이나 그룹사들과의 그런 그 구매 상담이라든가 홍보도 할 예정입니다. 정부 하는 역할은 이렇게 사회적 기업이나 뭐 사회적 경제에 대해서 활성화시키겠다 그러면 제가 생각에는 그 판로 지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판로 지원을 공공기관이라든지 대기업이나 그룹사들하고 그런 그 어떤 상생경제 차원에서 좀 같이 해나가자는 그런 그 동반자 입장으로서 좀 그 설득을 시켜서 판로 지원 부분을 좀 해주면 사회적 기업들은 안정된 그런 판로를 가지고 어 생산을 할 수가 있고, 어 공공기관이나 국가기관들 뭐 대기업 그룹사들은 좀 안정되게 구매를 해주면 결국은 사회적 기업들이 안정되고, 그다음에 종업원들이 어 열심히 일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로 인해서 더 많은 그런 사회 공헌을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어 그 구성원들에게 가장 행복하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성원들이 만족하는 삶을 살게 해주어야 어, 어떤 그 사회적 기업으로서의 가치도 있고 어, 목적도 달성할 수 있다고 할 수가 있는데, 사회적 기업가에는 그 많은 열정이 필요하고 기다림도 필요하고 인내도 필요합니다. 어, 오랜 시간을 갖고 인내하면서 어, 사회적 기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